나는 살면서 몇 년 전 우연히 어떤 소녀를 만났다. 영혼이 맑고 예쁜 소녀다. 살면서 너무나 감사한 인연을 만날 때가 있지 않은가? 그 소녀는 나에게 그런 존재다. 내가 가진 지혜와 경험을 아낌없이 나눠주고 싶은 존재. 가끔은 내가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서 뭐든 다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을 만날 때가 있다. 그 아이를 오랜만에 만나며 나는 꼭 해주고 싶은 말을 편지로 써보았다. 그 나이대에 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렴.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이십 대 초반 학생들끼리 가는 해외여행도 다녀와 보고 아르바이트도 다양하게 해보고 지역 봉사활동이든 해외 봉사활동이든 다 해봐. 사랑도 해보고 이별도 해보고 상처받을 거 두려워하지 말고 다 해보렴. 그래도 괜찮은 나이란다. 그리고 그 경험이 너를 더 단단하게 성장하게 해줄 거야. 대학교에서 다양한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알아보렴. 생각보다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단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기 생활하기에 바빠서 그런 기회가 있는 줄도 모르고 지나치지. 무엇이든 관심을 갖고 보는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보인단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주거지를 바꾸어 생활해보고 반드시 더 큰 세상을 경험하고 느낀 점들을 다 기록해봐. 너의 하루하루는 미래의 멋진 네가 되는데 다 소중한 시간들이니 그 시간들을 다 기록하고 그 당시의 감정과 느낌들을 다 적어놓고 사람들과 공유해보렴. 블로그, 에스엔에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요즘 새로 생긴 스레드 등 모두 모두 다 해봐. 그리고 꾸준히 해봐. 분명히 너의 생각과 가치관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길 거야. 그것에 감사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살아가렴. 너의 고민과 경험이 분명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실패했던 경험도 좋고 성공했던 경험도 좋아. 넌 사람들을 돕기 위해 태어난 존재란다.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면 행복하고 그 행복이 너를 더 빛나게 해줄 거야. 소비자가 되지 말고 반드시 생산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단다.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소비자로서 살아왔어. 먹을 것, 입을 것, 놀 것, 모든 것을 소비하며 살아왔지. 하지만 너가 생산자가 된다면 훨씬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단다. 꼭 물건을 팔아야만 생산자는 아니야. 너의 생각과 가치관, 그리고 너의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준다면 그게 생산자야. 맛있는 식당에 가면 그 식당의 멋진 사진과 음식 사진을 찍고 맛있는 느낌을 적어서 사람들과 공유하렴. 너의 모든 경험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단다. 학생으로서 적은 예산으로 만족스러운 여행을 했다면 그것도 모두 공유해봐.
예산이 적은 다른 사람들도 너의 정보로 인해 도움을 받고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단다. 나는 학창시절 학교에서 시키는 공부만 하는 너드 같은 사람이었어. 대학교 생활도 돌이켜보면 늘 학과 공부만 하고 소소한 동아리 활동만 할 뿐이었어. 딱히 재밌지도 않았지만 그냥 해야 할 것이 그것이라고 생각해서 몰두했던 것 같아. 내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갔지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난 늘 소비자였어. 물건을 사고 여행을 다니며 즐겁다고 생각했지만 누구와도 나의 경험을 공유하지 않았어. 나 혼자만 재밌으면 그만이라는 이기적인 생각을 했었어. 그리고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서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관종이라 치부하고 그들을 시간 낭비하는 사람들이라고만 생각했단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사람들과 공유하고 정보를 제공하고 있었던 거야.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었던 거지. 좋은 곳에 가면 사람들이 가고 싶잖아. 그럼 그곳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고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었던 거야. 좋은 곳을 소개하면 그곳 상인들이 도움을 받겠지? 맛있는 음식을 소개하면 음식점 주인뿐 아니라 맛있는 음식을 찾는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주는 거야. 행복은 많은 사람과 나눌수록 더 커진단다. 그리고 타인을 돕고자 하는 너의 마음은 반드시 수십 배, 수백 배로 너에게 돌아올 거야. 에스엔에스를 적극 활용하여서 너의 팬, 너의 친구들을 최소 천 명 이상 모으렴. 어디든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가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봐. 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기 위한 귀한 존재란다. 질투하는 사람들의 부정적인 말은 귀담아 듣지 않아도 돼. 그들은 너가 뭘 해도 그런 말을 쏟아낼 거야. 그저 묵묵하게 너의 길을 가다 보면 널 좋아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긴단다. 그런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계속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너의 목표이고 그 목표만 바라보며 하루하루 나아가렴. 무엇인가 목표를 세우고 이루고자 한다면 절대 무슨 일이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봐. 끝이 보이지 않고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성공을 거두기 위한 작은 대가라고 생각하고 그 과정을 사람들하고 공유해봐. 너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분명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도움이 될 거야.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꼭 자기 개발 책을 읽고 느낀 점을 사람들과 공유해봐. 블로그든 인스타든 어디든 좋아. 너 자신보다 먼저 멋진 인생을 살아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건 분명 가치 있는 일이야. 그리고 너의 삶을 가장 빛나는 길로 이끌어줄 방법이기도 해. 네가 먼저 가치 있는 좋은 사람이 된다면 분명 비슷한 사람이 너 주변으로 다가오게 될 거야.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가난하게 태어나고 흙수저라서 이 모양으로 살 수밖에 없다고 불평하지만 마음만 먹으면 주변에 얼마든지 멋지게 성공한 사람들을 함께 할 수 있단다. 유튜브로 그들의 강연을 육성으로 들을 수도 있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도 직접 그들의 생각을 읽고 답글도 달 수 있으며 책으로도 얼마든지 만날 수가 있어. 마음만 먹으면 매일매일 그들을 만날 수 있는 세상이야. 요즘 사람들은 정말 책을 많이 안 읽어. 근데 네가 만일 꾸준히 책을 읽으며 훌륭한 가치관을 지닌 사람들과 소통한다면 세상을 보는 시야는 훨씬 넓어질 거야. 그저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특별한 사람이 되어봐. 그러면 특별하고 귀한 사람들이 네 주변으로 몰려들 거야. 돈이란 그냥 종이일 뿐이야. 돈 자체는 아무런 가치가 없어. 돈은 계속 흐르는 것이란다. 어느 한 곳에서도 머물지 않아. 그렇다면 돈은 어떻게 써야 할까? 바로 너의 가치를 높이는 데 쓰렴. 어학원을 다니고 온라인 강의를 듣고 책을 사고 여러 경험을 하는데 돈을 쓰며 너의 가치를 높여. 그럼 열 배, 백 배, 천 배가 돼서 너에게 반드시 돌아올 거야. 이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너이고 너가 가능하다고 믿으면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도 있고 이룰 수도 있단다. 현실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높은 이상과 목표를 가져봐. 역사적으로 훌륭한 삶을 살아왔던 사람들은 모두 현실과는 거리가 먼 높은 이상을 품고 있었던 사람들이야. 그리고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렴. 온 세상이 너가 원하는 것을 줄 수 있는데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받을 것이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할 거야. 이미 이룬 사람처럼 행동하렴. 너가 꿈꾸는 그런 삶을 이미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에 맞는 모든 물리적인 것들이 어느 순간 너도 모르는 사이에 네 앞에 나타날 거야. 꼭 그렇게 된다고 믿으렴. 고등학생 때까지는 주변 사람들을 마음껏 택할 수 없지만 스무 살 때부터는 너의 주변 사람들을 네가 직접 택할 수 있단다. 함께 발전할 수 있는 친구를 택하렴. 나이는 상관없단다. 너의 삶에 행복을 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친구야. 힘든 일이 있거나 기쁜 일이 있을 때 너의 하루하루 모든 삶을 다 기록하렴. 오늘 감사한 일들을 한번 적어보고 앞으로 꿈꾸는 것들을 기록해봐. 글을 매일 쓰면 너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고 글로 생각을 표현하는 실력이 놀랍게 성장할 거야.
나도 어릴 땐 몰랐지만 글쓰기 실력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능력이란다. 단순히 학창시절 논술을 잘 쓰거나 수행평가 점수를 잘 받는 이런 글쓰기 말고 너의 생각을 쉬운 말로 정확하게 타인에게 전달하는 글쓰기 실력은 분명 너의 가치를 높게 만들어줄 거야. 너의 시간은 돈보다 훨씬 비싼 거야. 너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너의 한 시간은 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렴. 그럼 그 시간을 결코 헛되게 쓰지 못할 거야. 너가 그렇게 생각하면 넌 그렇게 비싼 가치의 사람이 되는 거야. 네 주변의 사람들도 너의 시간을 그 누구도 함부로 쓰려고 하지 못할 거야. 너가 있어서 참 좋고 너랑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 너와 나이대는 다르지만 우리 함께 성장하고 응원해주는 친구가 되자.